기조 강연을 맡아주신 한상진 서울대 명예교수님을 비롯해서 모든 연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기조연설해 주신 한상진 서울대 명예교수님이 위험사회 대가이신데 이에스지 방향에 대해서 제시해 주시면 이번에 국정조사를 지금 하고 있는 와중에 중요한 이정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우리 한상진 교수님께서 그 기조 연설에 제이 근대로 가는데 이에스지가 어떤 역할을 할 거냐 이런 제목을 주셨는데 저는 상당히 의미 있는 그런 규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상진 어, 교수님께서 위험사회 탈피를 위한 이에스지 전략이라는 이런 그 주제로 고견을 공유해 주시겠는데 아주 뭐 좋은 그런 내용으로 발표가 이루어질 것 같아서 강연자 토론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우리 사회는 어, 한상진 교수님께서 말했듯이 근대와 제이 근대가 동시에 일어나고 있는 상태라고 보입니다.
고명하신 의원님들의 축사의 말씀을 들으면서 많이 공감했고 또 배웠습니다. 고백한데 저는 경영학 잘 모릅니다. 이에스지 거기에 대한 전문가가 결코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섰는가 생각해보면 오늘 대화두로 떠오르고 있는 위험사회, 이걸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이 주제가 떠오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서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위험사회와 제이 근대는 상당히 일반적이고 광범위한 주제입니다. 이 가운데서 기업이 어떤 역할을 하고 특히 이에스지, 말하자면은 기업의 생태 환경에 대한 책임, 사회적인 책임 또는 보다 보편적인 윤리에 의한 기업 경영, 이런 것이 어떻게 돼야지 되는가라고 하는 이런 문제가 뭐 제기가 되는데요. 좀 더 다른 시각에서 우리가 해석을 하고 의미를 부여하면은 세상은 좀 다르게 보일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제는 이와 같은 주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이 근대를 향한 이에스지의 역할이라고 하는 제사 번째, 이것이 상당히 중요한 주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우리는 그동안 이 산업사회를 성공적으로 달려왔습니다. 모든 역량과 자원을 총동원해서 계획했던 것보다 더 빨리 이 발전 목표를 달성하고자 전력 투구해 왔고 많은 성공을 거둔 대표적인 나라가 한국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대성이 발전하면서 엄청난 성공을 거두고 외형적인 발전을 가져오지만 동시에 매우 우려스러운 현상으로서 자기 파괴적인 부작용이 누적된다. 어떻게 극복해야지 되느냐라고 하는 주제가 떠오르는데, 기업을 중심으로서 이야기했을 때 그동안 기업은 다른 것 다 고려하지 않고 기업의 이익, 이윤 확대를 위해서 노력하고 또는 주주 이익을 위해서 여러 가지 수단을 가장 합목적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그런 조직입니다. 기업의 성공을 위해서 바깥으로 전가시킨 다양한 코스트죠. 또는 위험이죠. 부담이죠. 이것을 이제 기업 내부로 내부화시키는 어떤 그런 기본적인 전략, 이것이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하고 있는 지속 가능한 성장, 발전, 그것의 기본 요소이고, 그렇게 기업이 바깥으로 그냥 내밀어 버렸던, 이건 내가 모르고 우리는 우리 목적만 갖고 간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질주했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고 아, 생태 환경에 대해서 미치는 영향을 기업 스스로 이제 추스리려고 하고, 사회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 공동체 파괴, 이것을 스스로 기업 내부가 그것을 어, 다스리려고 하는 어떤 그런 노력을 하게 되는 거, 이것이 이제 제이 근대의 기본 핵심이고, 그런 의미에서 저는 어, 기업이 제이 근대의 중요한 주체가 될 수 있다, 이제 이런 테마를 가지고 오늘 여기에 썼습니다. 근대적 자본주의 경영이라고 하는 것은 막스 베버가 얘기하고 있는 Zweckrationalität, 목적 합리성 또는 수단 합리성을 추구합니다. 이것은 기업의 목적은 이윤 추구고, 이윤 추구를 위해서 가장 효율적인 수단을 일사불란하게 동원해서 이윤이 창출되면 그 기업은 성장하고 발전할 것이고, 그렇지 않은 기업은 도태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것은 상당히 효율적인 거고, 또 그런 의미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조직 방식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합리성이 세계를 지배한다라고 하는 그런 명제를 내걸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좀 경험적인 문제를 제가 이야기하겠습니다. 과연 누가 제이근대를 이끄는가라고 했을 때 여러 주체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요. 하나는 지구적 위험사회에 민감한 시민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위험사회를 극복하고 제이근대를 개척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공생자본주의를 생각하는 주주가 있습니다. 이 운동이 제 판단에는 아직 우리 사회에서 그렇게 본격적으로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다. 아, 주주가 물론 기업의 합병이나 병합 이런 데도 관심이 있지만 이것에 못지않게 상당히 기업을 압박하고 좀 더 공생적인 그런 강력한 역할을 주주단체, 투자단체 이런 사람들이 하고 있고, 사실 또 이들이 이에스지를 평가하는 데 가장 적극적으로 앞서고 있는 사람이고, 이런 씨이오들이 굉장히 강한 영향력을 오늘날 세계적으로 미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 이, 삼 이라고 어, 하는 요 부분을 오늘 좀 강조하고, 사, 오, 육에 있는 것 같은 어떤 정치인이나 지식인이나 시민운동가나 이 사람들도 물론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오늘의 발제의 핵심은 이게 아니기 때문에 생략하고, 핵심은 하여튼 효율 중심의 수단적 합리성을 넘어서는 다차원의 공동체적인 소통 합리성을 도입하는 것이다. 아까 의원님께서 철학적인 비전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저는 정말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뭔가 좀 새로운 제이근대라고 하는 새로운 사회, 새로운 국가를 만드는데 앞장섰으면 참으로 좋겠다라고 하는 저의 어, 개인적인 학자적인 어떤 소망을 어, 피력하면서 제 이야기를 끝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